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들 눈앞에 특히 카톨릭 신자의 차원으로 보면 많은 사람들의 눈이 아시시로 향해 있습니다. 포르치움콜라라고 하는 작은 성당입니다. 이 성당을 이렇게 불렀어요. 포르치움콜라 라는 뜻은 정말 의미 없는, 아무 가치 없는 조그만 부지, 조그만 부지라는 뜻입니다. 이 땅은 베네딕토 회, 즉 수바시오산 근처에 있는 베네딕토회의 조그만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쓸데없는, 정말 소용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시시의 프란치스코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귀중하게 보였습니다. 이제 이 포르치움콜라는 프란치스코의 작은 형제회가 탄생한 곳입니다. 그리고 클라라 관상수도회가 탄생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프란치스코는 형제들을 받아들였고 바로 이곳에서 성녀 클라라, 아시시의 성녀 클라라가 이곳에서 관상수도회가 창설되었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매번 설교여행이 끝난 뒤마다 포르치움콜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곳에서 프란치스칸들의 소위 말하는 돗자리 총회라는 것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돗자리를 깔고 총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큰 성당이나 수도원들이 없었습니다. 큰 거주지나 수도원들이 없었던 시기였습니다. 이 포르치움콜라는 특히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오상을 받으시고 나서 베르나산에서 돌아오셔서 그곳에서 머물렀고 그곳에서 선종하신 곳입니다. 또 프란치스코 성인의 여러 전기를 보게 되면 하느님의 섭리에 의해서 즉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모든 성당을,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성당들을 고치게 됩니다. 그래서 포르치움콜라 천사들의 모후 성당 같은 경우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이 매우 좋아하던 성당입니다. 아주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이 포르치움콜라 성당도 성모님의 마음에 깊이 간직되어 있는 성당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프란치스코는 아주 용감하게 호노리우스 3세를 방문하게 됩니다. 페루지아를 찾아오신 교황님을 찾아가서 요구하게 되죠. 즉 간청하게 됩니다. 포르치움콜라의 전대사를 베풀어 주십시오. 천사들의 모후 성당에 전대사를 베풀어 주십시오. 모든 신자들을 위한 전대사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해성사를 받고 그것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전대사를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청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죄를 지었을 때 이런 곳을 찾아다니고, 즉 당시에는 많은 중죄를 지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영혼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어떤 가능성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을 방문한 이런 중죄인들이 그곳을 방문하고 기도하고 고해성사를 받으면서 전대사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호노리우스 3세 교황께서는 8월 2일을 전대사를 받는 날로 지정해 주셨고, 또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아주 힘들게 다시 재건한 그 성당을 봉헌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본당에서는 이렇게 8월 2일 아시시의 용서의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프란치스칸의 요람이 되었습니다. 포르치운콜라는 특별히 프란치스코의 개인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곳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분의 회개의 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누구든지 프란치스코 성인에 관해서 아는 분들, 즉 그분의 회개의 삶에 관해서 아는 분들은 이미 잘 아실 것입니다. 성 다미아노 성당에 걸려 있었던 십자가로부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제대 위에 저쪽에 걸려있는 저 십자가가 바로 다미아노 성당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에서, 즉 이 십자가로부터 프란치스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지금 망가져가고 있는 내 성당을 재건하라라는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그 당시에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고쳐진 모든 성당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다미아노 성당의 십자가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은 이렇게 파괴된 모든 성당들을 열심히 고쳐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곳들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또 다른 성당, 즉 파괴되어 가고 있는 성당을 고치게 됩니다. 그 성당은 어떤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았던 성당이었습니다. 바로 말씀드린 포르치운콜라였습니다. 프란치스코는 굉장히 마음 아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당은 천사들의 성모님께 봉헌된 성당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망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 성당도 다시 재건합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옮겨가서 사시기 시작합니다. 포르치운콜라는 프란치스코에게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데 첼라노에게는 너무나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은 첼라노의 증언에 의하면 그 성당을 보면서 그 파괴되어 가는 모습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아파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의 어머니, 너무나도 선하신 어머니의 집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프란치스코는 아주 섬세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메주고리에는 많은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들의 작은 포르치운콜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정기적으로 이곳에 순례로 오면서 더욱더욱 이곳을 자신들의 포르치운콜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무엇인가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넘어서는 곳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을 찾아옵니다. 특별히 제31자 국제 유스 페스티벌 청년 기도 페스티벌에서 그 주제가 와서 보아라. 여러분들은 이 작은 여러분들의 포르치운콜라를 찾아오셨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처럼 여러분들도 성모님의 그 사랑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메주고리에는 은총의 장소입니다. 어루만진 곳이 바로 이곳 메주고리에라는 조그만 땅입니다. 사목자이고 신학자였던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메주고리예 사건을 통해서 이런 것을 발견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그 신비 앞에서 하느님이 자신들의 마음 안에 있고 그러면서 그분을 향해서 개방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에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은 체험을 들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도 그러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각자의 신앙 체험을 여러분들도 들려주실 것입니다. 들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혹은 침묵 안에서 아주 겸손하고 잔잔하게 들려오는 그 체험들, 어떤 누구에게도 말씀하시지 않았던 그런 체험들이 여러분들 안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이런 모든 것과 일치될 수 있습니다. 그 외 많은 수백만의 사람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 속에 담겨있는 그것들, 그리고 하늘을 향해 올라가는 그 많은 체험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죄로부터 용서를 받았습니다. 고해성사를 받으면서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포르치운콜라의 용서의 날입니다. 전대사를 받는 날입니다. 그럼으로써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아주 고집스러웠던 사람들, 무엇도 들어가지 않았던 그 마음이 이제 거룩한 마음이 되었고, 이곳에서 그들의 마음이 씻어졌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죄를 지었던 사람들이 깨끗하게 되었고, 나와 여러분들의 죄가 씻어졌습니다. 많은 영혼 눈물과 고통 속에 넘어졌던 그 사람들이 아주 강인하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놈들이
성모님의 그 성심은 우리들을 사랑하고 우리들을 끌어안으십니다. 성모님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인식했습니다.
앞에
그래서 작은 겨자씨처럼 그들의 신앙이 조금씩 침묵 속에서 자랐고, 조그만 그 자잘한 기도들을 성모님 앞에 봉헌함으로써 더욱 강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곳 성모님을 찾아오셨습니다. 평화의 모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어머니 마리아이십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은총의 중재자신 어머니라고 탄성을 올릴 수 있습니다. 모든 은총의 중재자이십니다. 그 은총, 이 팬데믹이 지금 이 팬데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은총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성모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속에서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여라. 기도가 기쁨이 될 때까지 기도해라. 침묵 속에서 각자 개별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기도해라. 침묵 속에서 너희들의 마음을 하느님께 열어드려라. 하늘을 향해 너희들의 마음을 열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마음 안에 있는 모든 것들, 너희들의 모든 그 존재 그분 앞에 드려라, 보여드려라.
를
그래서 그분이 너희들의 마음 깊이 들어가고 어떤 것 그분 앞에서 숨기지 마라.
또
그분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십니다. 어려움, 시련이 오게 됩니다. 지금 이 시기에 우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성모님의 말씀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지금 우리가 식별도 할 수 없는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속에 빠져 있을 때, 그래서 탈출구를 찾고 있습니다. 그럴 때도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기도할 줄을 모릅니다. 기도하면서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이겨나가면서 새로운 사람, 모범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련, 이 세상의 시련, 우리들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연
그분의 부르심, 그분의 성소, 우리들을 선택하신 그분께로 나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젊은 친구 여러분들은 이러한 친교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곳을 찾아오셨고, 또 오늘 저녁 여러분들은 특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온라인으로 연결되신 모든 젊은이 여러분, 신자 여러분, 많은 여러분들의 마음은 프란치스코의 그 말씀이 울려나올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바로 포르치운콜라에서 들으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원합니다. 이렇게 살겠습니다. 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각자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들 각자에게 자문하고 싶습니다. 나는 무엇을 찾고 있을까? 무엇을 희망하고 있을까? 내 마음은 오늘 저녁 무엇과 연결되어 있을까입니다. 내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느 날 한 표시를 남겨두고 싶습니다. 제가 이 시공, 이 시대의 한 조각이 되었을 때 정말 저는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이 세상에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살았습니다. 저는 당신께서 주신 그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또 제가 제 존재 그대로 저는 살았습니다. 저는 두려워하지 않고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저는 있는 힘을 다해서 용기를 다해서 이 삶의 파도들, 이 역풍들을 이겨나왔습니다. 하지만 항상 은총이 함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 영원한 은총이었습니다. 제 삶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신, 그분께서 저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승리는 바로 창조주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께서 저에게 이 삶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를 선택하셔서 이 순간, 이 시공 속에서 분명한 이유 때문에, 아주 특별한 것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매 순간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제 폐활량이 할 수 있는 만큼 숨을 쉬었습니다. 공기를 흡입했습니다. 매 순간 저는 이렇게 열렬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만들어주신 저 자연의 창조물, 저 태양, 저 석양, 저 아름다운 석양을 보기 위해서, 감상하기 위해서, 감탄하기 위해서 저는 저 앞에 멈추어 섰습니다. 창조주 당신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따뜻한 물 주시는 분, 저 석양, 저 아름다운 석양의 찬연함을 보기 위해서 멈춰섰습니다. 오늘 저녁 당신께서 이 자리에 현존함을 느낍니다. 오늘 저녁 평화의 모후, 메주고리의 평화의 모후에 전구합니다. 정말 저의 가장 깊은 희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 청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희망을 통해서 제가 성장해야 하고 제가 존재해야 합니다. 그 거룩한 희망, 그 희망은 제 양심 깊은 곳에 있고 그 깊은 희망이 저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은 사람, 좀 더 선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훨씬 더 큰 것에 연결될 수 있도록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정말 절대적인 최종적인 것으로 연결되라고 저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저를 인도하고 저를 그 원칙 위에 서게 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당신이십니다. 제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평화의 모후께 기도합시다. 그래서 당신의 그 모성의 눈길이 우리들을 감싸시고 지금 이곳에 함께 일치한 유스 페스티벌에 일치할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모성의 눈길을 주십사 청합시다. 그래서 아시시 프란치스코 성인처럼 우리도 이렇게 표현합시다. 저는 하느님의 아들을 압니다. 성모님의 아드님을 압니다. 말씀으로 강생하신 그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서 강생하셨습니다. 바로 이것들이 우리들을 자극합니다. 어제 교황님께서 우리들에게 축하 전문 속에서 메시지 속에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리아 성모님께서는 삶에서 때로는 지치고 도움이 필요한 당신 자녀들의 여정을 지켜주시고 희망의 빛이 꺼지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도 바라는 바입니다. 희망의 빛이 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어머니께서는 이 순례하는 백성을 바라보시며 또 젊은이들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것을 성모님의 전구에 봉헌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빛과 힘을 청하면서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전구에 여러분 모두를 맡겨드립니다. 교황 프란치스코께서는 이렇게 이 메시지를 끝내시면서 우리들을 위해서 축복을 해주셨고 이곳 메주고리에서 일치한 모든 젊은이들에게 축복을 내리시면서 당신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할 테니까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꼭 기도해드리겠다고 약속드리면서 교황님께 인사를 드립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보내주셨습니다.